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니티드의 season off, 이천이십이 년 에스에스 제품의 season off의 소식을 가지고 돌아온 니티드 홍입니다.
Let's go.
어, 일단 그 저희 season off 기간을 먼저 말씀드리면 칠월 사일부터 이 주간, 이 주간 행사가 진행되며, 그러면 며칠까지죠?
십칠 일까지.
칠월 십칠일까지.
제헌절까지네요.
예. 약 지금 현재도 미드 세일이 진행되고 있어갖고 세일률을 어느 정도 가져가고 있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세일을 더 해서 이제 season off 행사를 준비하고 있으니, 어, 구매를 생각하시고 계시던 분은 지금이 찬스니까 한번 보시라고. 예. 그러면 그 season off 행사에 맞춰서 지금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을 간단히 보여드리고, 그리고 유월 말부터 또 추가적으로 출시했던 신상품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제품 설명을 몇 가지 못한 게 있어갖고 좀 부족한 설명들을 좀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 제품은 쿨에버 피케이 반팔 니트입니다.
네.
어, 쿨에버 원사는 이미 저희가 한 이, 삼 년 정도 전부터 계속 여름 내내 취급했던 그 특수 원사로서 여름에도 니트를 입게 할 수 있는 게 뭘까 해서 개발된 소재이기도 하면서, 요 쿨에버 원사는 이제 기본적으로 약간 면이 이거를 거칠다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거친 느낌이 아니라 약간 톡톡 시원한 느낌의 좀 차리한 그런 터치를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은 지금 뭐 작년부터 뭐 누구죠?
펀치?
비티에스, 어, 비티에스도 입었던 그런 제품으로서 <clears throat> 어, 이름이
비티에스 V. 펀칭 베스트.
펀칭 니트 베스트. 예, 이 펀칭이라는 게 뭐 어쨌든 여기 군형이 나가지고 이렇게 좀 바람이 솔솔 잘 들고 반팔 위에 올려서 입기 가장 좋은 니트 베스트입니다. 비티에스 입었는데 아시죠?
V. V.
그리고 또 하나 더 인기리 판매 중인, 어, 이 제품은 쿨 썸머 피케이 니트. 아까 쿨에버 피케이랑 다른 점은 이제 단추가 없고요. 이렇게 오픈 카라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특별한 점이 있다면 이 얘들은 기본 부클을 좀 달고 있는 원단이 있기 때문에 부클, 나중에 텍스처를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 미세한 부클이 있어서 좀 더 시원해 보이는 효과가 있다는 점 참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버전의 이제 쿨 썸머의 이제 라운드 버전, 어, 저희가 피케이만 이제 계속 입을 수 없으니까 이제 라운드 버전 티셔츠 대용으로 만들어 봤고요. 이 제품도 지금 그, 아, 피터 사이즈 유튜버가, 어, 이걸 또 추천해 주셔갖고 아주 뭐 지금 저희 제품의 탑을 찍고 있는 그런 품목들입니다.
피터 사이즈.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좀 늦게 출시해서 좀 아쉬웠던 지금 그런 제품인데, 어, Bamboo, bamboo 니트 셔츠고요.
Bamboo.
반팔 셔츠고요. 이 bamboo 원단의 특징은, 어, 여름에 많이 쓰이는, 어, 소재로 시원하고 찰랑거리고 뭐, 뭐 그런 아주 부드럽고 그런 몇 가지 특장점을 갖고 있는 소재고요. 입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원단이 이렇게 몸에 착 감싸고 축 떨어집니다. 다른 원단들 어떤 건 이렇게 좀 옷이 서는 옷들이 있는 거에 반해서 이런 원단들은 이제 몸에 착 달라붙어서 이렇게 착 차례하게 떨어져서 리조트 룩 같은 느낌? 이게 지금 인기리에 또 판매 중인, 아, 뭐죠?
테일카라.
반팔, 테일카라 반팔.
테일카라 반팔니트. 아, 약간 테일카라 반팔니트는 원래 여성복에서 많이 쓰이던 소재였는데 최근에 남성복에서 좀 핫하게 많이 사용되면서 뭐 약간 속으로 돼지꼬리 원사라고 약간 돼지꼬리 같은 느낌의 텍스처가 있어요, 실제로. 이게 좀 한편으로는 좀 두꺼워 보인다, 더워 보인다라는 얘기가 있긴 하지만 그거에 비해서 실제 이 원단이 사이사이 구멍이 많이 보이면서 뭐랄까 의외로 통풍이 좀 좋고, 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진짜 입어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쿨에버 니트 반팔 피케이를 입어봤습니다. 어떤가요?
Good.
음. 소매 길이가 요즘 트렌드에 맞게 많이 좀 길게 빠져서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약간 박시한 느낌도 있고. 음. 근데 이게 촉감이 사람들이 이게 뭐랄까 이제 좀 궁금해 하시는데, 이 원단은 이제 코튼 오십 그리고 어, 폴리 오십을 활용한 원단으로 좀 시원시원한 촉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다고요.
지금 입은 건 쿨썸머 그린 칼라입니다. 자, 쿨썸머의 지금껏 어, 카라, 오픈 카라 형태의 저기는 그린 칼라가 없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칼라고, 이 칼라의 특징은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그린 중에 가장 선명한 그린이라 보시면 되고, 어, 여름에 어울리는 칼라죠. 어, 그리고 이 아이는 아까 제가 입은 쿨에버와 조금 다른 점은 보시다시피 어느 정도 머슬 핏 느낌의 약간 어, 핏감이 좀 있어요. 이게 그렇다고 확 붙는 그런 형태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박시도 하면서 좀 머슬 핏처럼 좀 소매가 약간 좀 짧은, 그렇게 길지 않은 그런 형태니 쿨에버와 그렇게 다른 점 참고하시고요. 어, 쿨썸머 어떤가요? 찌기지요? 네, 지금 bamboo 셔츠, 니트 셔츠를 입어봤는데요. 확실히 촉감이 부드럽습니다. 이 bamboo 셔츠는 어, 저희 실장님이 추천한 원, 원단인데, 아, 저는 원, 원가가 너무 높게 측정이 돼서 좀 약간 아 이렇게 했는데 이, 이 원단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진짜 부드럽고 착 떨어지는 감기는 맛이 있고요. 어, 여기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카라 포인트도 되게 차량하게 이렇게 탁 떨어져요. 이게 이렇게 점프를 하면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착 떨어지는 그런 맛이 느껴지나요? 어, 그런 bamboo 셔츠입니다.
Good.
네, 그러면 이렇게 니티드의 새로운 신상들과 그리고 season off, 어, 소식들을 알려드리면서 어, 저는 이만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신사?
네.
그리고 자사몰?
같이.
네, 모든 곳에서 다 똑같이 적용되는 행사니까 어, 다양한 곳에서 구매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뿅!